오늘 주제는 공동체 가운데 오늘 주제는 혀를 길들이기입니다. 혀를 길들이기. 공동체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혀를 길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괴적인 언어 사용 방식을 변화시켜 진실하며 사랑이 담긴 치유의 말을 할 때 공동체는 점점 살아나게 됩니다. 이처럼 혀를 길들이기란 모든 의사소통에서 내 말을 주의 깊게 자신의 어조와 의도를 파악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혀를 길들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은 우리의 혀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찬양하고 또 같은 혀로 자기 형상대로 만드신 사람들을 저주합니다. 저주와 찬양이 한 입에서 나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혀를 길들이는 것은 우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지으신 창조물, 우리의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우는 데 사용되는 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구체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늘 말해야 됩니다. 분노나 짜증으로 말하지 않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을 해야 합니다. 고함치거나 저주하거나 남을 깎아내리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소문을 퍼뜨리거나 비방하거나 험담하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비판적인 혀를 통해 나타내는 비판적 본성을 제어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혀를 제어할 때에 일어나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말을 통해 예수님이 동행하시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또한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말을 솔직하게 할 수 있고 혀를 사용함으로써 바로 예수님을 종국에는 드러낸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이제 마가복음 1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을 끝났는데요. 요한복음에 낭송한 것을 홈페이지에 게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이 되실 때 쭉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체를 쭉 들어볼 때에 한 권을 이렇게 한번 내 마음에 깊이 올 때 성경 전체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장씩 읽었는데 한번 시간을 내셔서 전체를 읽어보시면 성경 전체에 대한 그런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특별히 짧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가복음의 묵상은 제자들의 영적인 여정의 관점에서 묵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내가 제자로 나가야겠다, 또 내가 제자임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위한 고차원적인 복음이라면 마가복음은 새신자에게 좋은, 좀 쉽게 간결하게 되어 있기에 요한복음보다는 조금 쉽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12제자의 부르심과 그들의 영적인 여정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도 부르시고 제자를 세워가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말미에 마리아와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도 여전히 선생님 하는 그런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종국에는 제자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마가복음 묵상을 통해서 아, 내가 그냥 성도가 아니라, 그냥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임을 깨닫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16절부터 한 18절이 있습니다. 한번 저와 한 절씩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 그리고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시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소와 상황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일하는 공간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에 갈릴리 해변에서 그물 던지는 곳에 찾아오셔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장에는 이제 거룩한 산에서 부르는 장면이 있긴 한데요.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에 그들이 일하는 갈릴리 호수에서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또 가장 많은 일상을 보내는 그곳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처럼 호수에 일하던 상황에서 불러주고 있습니다. 2장에서도 레위, 세관에서 일하고 있을 때에 그 레위를 부르는 장면은 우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의 처소는 예수님이 오시는 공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주부는 가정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요리를 하다가 어떤 가정과 관련된 일을 하다가 주님이 오셔서 누구야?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사무실에서 일하실 때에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 일해야 되니까 오지 마십시오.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은 여러분이 가장 일하고 있는 그 부르심의 자리에 오셔서 그곳에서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설마 우리 사무실에 오실까? 설마 여기 오실까? 그런 생각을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락교회 전도사 사역을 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거기는 이제 전도사로 들어갈 때 담임 목사님과 악수하고 또 들어올 때 악수하고 나갈 때 악수하고 두 번 악수하고 거의 대면 대면 합니다. <laughs> 워낙 교회가 크기 때문에. 그런데 하루는 제 책상에 전화기가 울리는 겁니다. 그래서 울렸는데 어떤 낯선 목소리로 나 이 목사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세요? <laughs> 좀 당황하셔서 나 담임 목사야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거기 전화하실까? 설마 여기 오실까? 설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생각할 때 이 사건이 항상 좀 기억납니다. 여러분이 설거지하는 그곳에 주님이 설마 오실까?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로렌스 형제라는 영성가는 수도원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그 주님의 깊은 임재를 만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일하시는 곳에 나 예수님이야, 나랑 따라갈래? 너 제자가 될래? 제자가 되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라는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음성을 아는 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떠나갈 믿음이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러면 어떻게 우리를 부르실까요?
예수님이 실존하셔서 제자들에게 육체로 보이셨지만 인격적 만남, 친근한 대화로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의 즉각적인 반응을 보게 됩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제자들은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신비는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갈 때에 우리의 삶은 신비의 제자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의 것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절대 여러분의 직장을 관두고 오라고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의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셋째, 주님은 무슨 일로 부르시고 어떤 결과를 내냐입니다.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정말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전에는 물고기를 잡는 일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실 때에 부르시는 목적은 사람을 낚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쭉 하고 있는데요. 사람을 낚고 있습니까? 사람을 구원해내고 있습니까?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절대 물고기를 낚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낚는 법을, 사람을 살리는 법을, 영혼을 살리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사람 낚는 법을 배우는 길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제자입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다시 옛날처럼 물고기 낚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제자가 되는 길입니다. 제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을 연장시켜서 돕는 것입니다. 예수님 뭐 하셨습니까? 가르치고 전하고 고치셨습니다. 그 일을 우리가 연장하는 것이 우리 제자의 일입니다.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함께 계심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철저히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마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럼 제자들이 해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기억해야 합니다.
봄에 꽃이 필 때에 그 꽃을 누가 거기 심었는지 모릅니다. 산을 가다 보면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 꽃이 누가 피었는지 모릅니다. 바로 씨 뿌린 자 비유는 누가 뿌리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바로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뿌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뿌려놓기 때문에 그 꽃이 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열매가 아닙니다. 내가 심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절대 내가 심었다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제자의 삶을 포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심어놓으셨고 우리가 때를 따라 기도하며 섬길 때에 꽃이 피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는 자입니다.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이 밖에 없을지라도 그 작은 믿음을 사용하는 것이 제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제자는 절대 포기나 절망하지 않고 믿음을 끝까지 사용하고 심는 자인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에게 사람을 낚는 귀한 법들을 가르쳐 줄 줄 믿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예, 그물을 내려놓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